후보다. 그런데 재밌는 그 플랜카드가 현수막이 하나 부산 시내에 걸려서 어, 저희 제작진께서 하나 올려주시면 저희가 보면서 살짝 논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부산에 걸린 어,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 예, 법사위죠.
네.
곽규택 의원이 에, 오마이뉴스 단독 보도로 나온 것 같은데요. 어, 해양수산부 청사 동구 확정. <laughs> 동구가 해양수도의 중심지로 거듭납니다. 국민의힘 곽규택.
예.
어떻게 보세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과거에 했던 국민의힘 행태와 예, 비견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이야기가 나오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네.
이제 과거에는 이제 산업, 그 특히나 이제 산업은행 관련된 이슈와 관련해서 이제 민주당을 공격하는 포지션에 있지 않았습니까? 뿐만 아니라 특히나 그 민주당에서 그 지-, 전국민 재난지원금 관련해 가지고도 이야기했었을 때 뭐 곽규택 의원이 아니긴 합니다만은 박수영 의원이 나서 가지고 부산 시민을 안 받겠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한 바가 있는데요. 또 본인의 이해관계 맞닿았을 때는 당장 이렇게 빠르게 움직인다라고 하는 게 국민들 보시기엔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니 그리고 정말로 이게 저게 보면은 부산으로 이전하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과 윤석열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요. 음.
윤석열은 집권을 해도 공기업인 산업은행 하나를 못 옮기는데 이재명은 집권을 하니까 바로 연내에 정부 부처 하나를 옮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곽규택 의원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그 천막을, 그 현수막을 보면은 그래도 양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파란색 바다 색깔을 좀 왼쪽에 가미를 하였다.
<laughs> 예.
이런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곽규택 의원이 이제 본인 지역구에 오니까 이렇게 좋으니까 유권자들에게 피력을 하는 것 같은데 박수영 의원보다는 낫다.
경축. 예. 네. 음.
박수영 의원은 유치하고 싶으면서 필요 없다는 얘기를 마치 국민들이나 시민들이 바라지 않는 방향으로 자기 심취적으로 도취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짓말을 하는 사람보다는 차라리 솔직한 곽규택이 나아 보인다.
네.
이런 평가를 좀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제가 보기에 이제 국회 법사위에서 요것 저기 그 여당 의원들이 좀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떤 심경으로 휴대폰, 아니 저기 그 현,
<laughs>
현수막, 예,
현수막을.
설치막, 예,
예.
네.
현수막을 건 건지 좀 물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아, 다 떠나서 저는 빠르게 태세 전환하는 이유는 어쨌든 지역구 유권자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일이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어, 사실 민의를 먹고 사는 직업들인 거예요. 국회의원이라는 게. 그런데 마치 전쟁터의 전사처럼 나서서 그 오로지 비난 일색으로 일관하는 태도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다 나쁜 점수를 준다는 점을 좀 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어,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데요. 방금 전에 어, 여론조사 지지율이 나왔네요. 어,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사 점 이 퍼센트, 티케이에서도 절반이 넘었다는 것이고요.
네.
어, 국민의힘 지지율이 더 떨어졌네요. 어, 십칠 점 오 퍼센트.
어.
지난주에 십구 퍼센트였는데 이번 주에 또 떨어져서 십칠 점 오 퍼센트이고요. 어, 이 여론조사는 여론조사 기관 한길리서치가 쿠키뉴스 의뢰로 지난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전국의 성인 천팔 명을 대상으로 한
음.
음.
조사 결과입니다.
어, 여론이 높아요. 그죠? 그리고 어, 보수, 그 다음에 이제 연령대에서도 오십 대가 가장 높다고 하는데요. 칠십오 퍼센트, 사십 대 칠십 점 사, 육십 대 육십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고요. 어, 그리고 지역별로 보더라도 대구, 경북 그리고 보수층에서도 어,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이 흐름과 추세가, 어, 계속되기 위해서는 보다 더 민의를 반영한
네.
음.
음.
그런 정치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예.
제가 박수영 의원의 워딩을 다시 한번 찾아보니까 이분도 이제 그 해수부 관련해가지고 이건 이 얘기는 했네요. 기왕 이전하기로 한 해수부는 연말까지 남구로 보내주시고. <laughs>
아, 지금 동구 확정이라고 아까 곽규택 의원이 썼는데, 아, 야, 예.
이게 보니까 그 전에 이제 보니까 그 칠월 칠일 날 아마도 기사가 나온 건데 본인의 에스엔에스에다가 그래도 이제 산업은행 이전이 더 중요하다고 하면서도
예. 예. 예, 예.
음.
기왕 오는 거는 남구로 <laughs> 보내달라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 아, 곽규택 의원이
아, 진짜.
여하간 네.
플래카드를 쓴 게 동구가 확정됐다는 사실을 강조하려고 한, 했나 보네요.
예. 어, 예, 예, 그러네요.
그러면 딴 데로 못 가게 하려고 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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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확정된 거 맞는 거죠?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이 또한 가짜뉴스는 아니겠죠?
아니 제가 그 해수부 장관 이제 아마도 그 지명 유력하신 임명 유력하신 전재수 후보자랑 통화도 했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네.
그럼 해수부를 도대체 언제 옮기냐
예. 어디로 가냐? 예.
예.
그랬더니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십이월 삼십일일 날 옮길 거다.
야.
어.
말 그대로 이제 올해를 마지막으로 하는 이 십이월 삼십일일에 제가 요일을 보니까 아마도 수요일인 것 같더라고요.
아. 오. 아, 그래요.
아마도 이제 기념비적인 이전을 뭔가 좀 이렇게 한 해를 보내면서 정말로 그럴싸하게 하고 싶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느꼈습니다.
음.
아.
네.
네.
십이월 삼십일일. 아우, 지금 더워 죽겠는데 그때 되면 또 추워 죽겠다 이런 얘기를 하실 것 같은데 어찌됐든 상징성 있게 내년 일월 일일부터 해수부는 부산으로,
네. 네. 음.
부산에서.
예, 부산에서
예.
음.
시작한다.
야.
어, 그리고 해수부뿐만 아니라 그 부산을, 어, 해양 거점 도시로 해서, 어, 하여튼 굉장히 달라지는, 어, 북극항로
네.
북극항로. 예, 예.
개척과 함께 대한민국을 해양 강국으로 다시 키우겠다라는 어떤 그 야심찬 기획 속에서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음.
어, 저희들이 상황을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